안녕하세요. 친절한 양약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에 대한 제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까지 제가 어, 면역 항체 조절하는 제제, 그리고 조절 T세포를 어떻게 정상화시킬 수 있는지 유산균하고 비타민 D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제가 첫 시간에 그 비유를 드린 것처럼 불을 내는 방화범과 불을 낸 집을 어떻게 고칠 것이냐, 손상된 거를 이제 그 부분에서 지금까지 방화범을 잡는 얘기를 드렸는데요. 지금 이미 관절에서 전쟁이 일어났고 관절이 손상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관절 손상을 어떻게 막을 것이냐, 거기에 대한 부분으로 넘어갈게요. 그때 필요한 게 사실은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대표적으로 뭐 혈액순환 역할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데, 자가면역 질환에서는 정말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방화범이 좀 불을 내고 나쁜 짓을 하고 다녀도 그 조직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그 물질을 항염 물질, 오메가쓰리라는 항염 물질로 이렇게 부어줬을 때 그 방화의 규모가, 화재의 규모가 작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염증도 복구를 하기도 하고, 또 더불어서 손상된 세포, 이게 오메가쓰리가 세포막을 구성하고 있는 지방산이거든요. 그래서 파괴된 그 세포를 이 자체가 재생시켜주는 역할도 동시에 합니다. 그러니까 염증을 어, 억제를 시키면서도 또 다시 세포를 재생시켜줄 수 있는 그 부분을 함께 하기 때문에 오메가쓰리는 제가 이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순서대로 만약 정한다 그러면 일 번이 바이오스테롤, 두 번째가 오메가쓰리. 그래서 용량으로 좀 류마티스 관절염은 용량을 아토피처럼 좀 고용량을 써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 아토피는 어, 예를 들면 치료를 했는데 막 다음날부터 안 가려워요 막 이런 거 없거든요. 시간이 이 주, 삼 주 정도는 지나줘야 됩니다. 그런데 류마티스 관절염은 너무 재밌는 게 뭐냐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통증이 완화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정말 일주일도 안 걸려서 오, 좀 나아졌는데요? 좀 나아졌는데요? 이게 가능합니다. 그게 항염 역할을 하는 이 오메가쓰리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 면역세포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조금 빠른 시간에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그 장점이 있습니다. 제품은 사실 용량을 류마티스 관절염도 좀 고용량을 써야 되기 때문에 캡슐 제제로 쓰지를 못하고요.
이렇게 아토피나 천식 치료할 때 쓰시, 쓴 것처럼 이렇게 액상으로 된, 음, 제품을 쓰고 있어요. 어, 요거를 뭐 오 밀리리터나 십 밀리리터까지도 쓰고 있는데요. 이제 그거는 환자분들의 체중이라든가 어느 정도 그 경중에 따라서 그 용량을 제가 조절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통증이 좀 많은 날은 조금 더 많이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렇지 않은 날은 좀 적게 드셔도 되시고, 이렇게 좀 유지하시면서 이제 좀 요령이 생기시면은 이게 오메가쓰리로 좀 용량 조절도 가능합니다. 근데 제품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이에프오에스 국제 그 기구에서, 어, 파이브 스타 가장 최우수 등급을 받은 제품이고, 이런 제-, 꼭 이 제품만 써야 되느냐고 질문을 하시는데, 사실은 용량도 용량이지만 좋은 제품이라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순도, 산패도, 중금속 오염도, 활성도 이런 것들이 충족되어진 제품을 제가 선택해서 쓰는 거라 어느 정도 좀 좋아지시면은 이것보다 좀 아래 단계 캡슐로 된 걸로 쓰셔도 네, 무방합니다. 그래서 제가 치료했던 환자분들 중에서는, 어, 처음에는 이렇게 고용량으로 쓰시다가 나중에 유지 관리하실 때는 정말 적은 용량으로 꾸준히 관리하시면서 지금까지도 류마티스 관절염 재발하지 않고 건강하게 사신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어, 이번 시간에는 면역세포와 달리 내 관절의 염증을 어떤 것이 그 잘 그 항염물질로 작용할 수 있는지 오메가쓰리에 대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